링컨 콘티넨탈 2018년식 차량입니다. 음질 전용 블루투스. 이 차량은 블루투스를 장착하려도 AUX가 없기 때문에 USB to aux 생성기를 사용해야만 AUX 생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AUX 생성기가 꼭 필요로 합니다. 음질 전용 블루투스 aptX HD 그리고 32비트 내장된 제품이라 아주 quality 있는 사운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으며 CD 이상의 quality로 좋은 음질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시 한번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링컨 콘티넨탈 2018년식 차량입니다. 감사합니다.